오늘 합정 치팅데이입니다. 아주 많이 먹을 거예요.
왔다, 온다, 왔다.
가을이네요.
와, 가을이 왔네.
이제 가을이니까요. 이제 가을이어서 좀 한번 가을을 표현해봤습니다. 너무 이제 밋밋해서 하트 처리 하나 하고 뭐 그런 거밖에 더 있습니까? 아, 이거는 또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남대문 가가지고 이 미터짜리를 구해서 또 체인을 연결을 해서 만든 거예요. 이거 룩북 합정입니다. 아, 현기증 나. 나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내가 오늘만을 기다렸어. 혹독하게 다이어트 중이에요. 가소롭지만 한 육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네네. 근데 티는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분명히 육 킬로그램가 빠졌기 때문에 저는 좀 자신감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몰라요, 지금. 연말에 시상식이 있잖아요. <laughs> 아직까지 뭐가 얘기된 건 없어요. 우선 준비는 해보자. 그래서 지금 좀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오늘이 저한테는 좀 치팅 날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또살집 있습니다.
네. 또살집. 또간집에 또살집이 약간 코너 속의 코너가 돼버렸어. 아니 근데 실제로 내 주변에도 연예인분들도 너무 많이 샀어. 아, 얼마 전에 누가 뭐 샀다 그랬는데? 누구 있지? 하여튼 이 또살집이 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셨군요. 아니, 어, 잠시만요. 근데 저희 커플룩인가요? 혹시 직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대표입니다.
그렇죠. 또살집 뭐 혹시 많이 보셨나요?
예, 많이 봤습니다.
지금 뭐 연달아서 저희가 지금 대박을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사 개월 동안 기다렸어요.
사 개월 얼마 안 기다리셨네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또살집 하나 둘 셋 따라란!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어, 정말요?
항상 샀거든요. 제가 다이어트를 재작년에 삼십팔 킬로그램를 뺀 거는 다들 아실 텐데 그때 진짜 즐겨 먹은 게 굽네 닭가슴살 만두예요.
오, 진짜로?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나는 궁금한 게 항상 또살집 컨택을 할 때 뭐 내 거를 해킹을 해? 뭘 뒤져봐? 저는 진짜 좋아요. 이거 만두 피가 되게 맛있어. 쫀득쫀득해서 맛있고 그 특유의 냄새가 없어.
네.
이게 먹어볼 수 있나? 아, 이거군요. 맞아. 이, 아, 익숙한 만두 먹어볼게요. 이거 무슨 만두예요?
갈비맛 만두입니다.
이건 처음이야. 오, 어, 안 꺼졌다. 그냥 갈비 만두인데? 다이어트 만두인 거잖아요, 한마디로.
맞아요.
근데도 그냥 일반 만두 맛이 나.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리고 나는 볼케이노 좋아하거든. 나는 볼케이노를 먹을 때 그 치킨도 좋지만 그 치밥 때문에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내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냥 볼케이노인데? 볼케이노에 살 찢어가지고 너무 맛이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소스도 소스인데 쌀이 맛있어.
저 예전에 햇반 브랜드 매니저도 했잖아요.
햇반.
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게 햇반에서 끝났습니다. 제가 모르는 그런 장점들도 있나요?
네, 맞습니다.
뭐가 맞아요?
장점이 많다고요.
아, 그러니까 있냐고요.
국내산 쌀을 계속 고집하고 있고 닭가슴살도 국내산 닭가슴살로만.
그래서 맛있었구나.
네.
어떻게 판매가 될지 구, 구성 좀 볼 수 있나요, 저희가? 우선 볶음밥
총 열네 팩입니다.
열네 팩.
네.
그리고 만두를 보면은 열여섯 개요?
열여섯 팩입니다. 네. 네.
요게 지금 정가가 얼마죠?
저희가 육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면 만두는 얼마죠?
육만 칠천이백 원.
아, 비싸 비싸. 저도 좀 검색을 많이 하고 사요. 지금 최저가가 여기 배송료 붙으면 한 거진 한 삼만 팔천 원 정도에 주고 살 수 있는 돈이야. 자, 우리 대표님이 사 개월 동안 기다린 그 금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입니까?
이만 팔천구백 원으로 오백 원을 좀 받.
진작에 해주지. 나는 여태까지 정가에 샀는데 사십 개 넘게. 나 큰일 났다. 냉동고에 자리 없는데 이거 너무 싸다.
저희가 연중에 제일 싸게 할 때가 천백 원 정도에 팔거든요. 팩당 천팔백 원에 파는 거예요.
한 번도 이렇게 뭐 해보신 적 없으세요?
네, 제일 싼 가격이에요.
전 배송비는
다 저희가 부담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최저가가 갑자기 나와버렸어.
환불해드려야죠.
환불은 당연한 겁니다. 왜 대표님들 당연한 거를 이렇게 생색을 내세요?
제품은 그냥 드시고 공짜로 드시고.
아, 그것도 당연한 거잖아요. 저거 아파트 하나 사주세요.
저거요?
오십억. 저 하나 구독자 이벤트로 오십억에 끝나지 않습니다. 중개수수료, 복비 이거 커. 억 단위야.
아, 가야죠. 네.
그만큼 자신 있으신 거죠? 근데 나도 약간 겁이 나. <laughs> 근데 그만큼 거짓말하면 안 돼. 또살집을 믿고 구매해 주는데.
맞아요.
자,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로 메세나폴리스 개같이 찾아주세요, 여러분. 아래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laughs> 메세나폴리스. 합정! Let's go! 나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먹을 거야. 와, 멕시코 식당이래. 여기 진짜 눈 나타네? 여기가 보면은 식당도 그렇고 메인 쪽으로 들어오니까 좀 감성적인 데가 많은 것 같아. 뒤에도 보면은 이거 봐봐. 카페가 아니라 에스프레소 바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특이한 카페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감성 카페. 어? 나 이런 데 되게 좋아해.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여기 구경 좀 하자. 요즘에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 내가. 안녕하세요. 카메라도 들어와도 되나요? 와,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저희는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운영하는 쇼룸이에요.
합정이 진짜 별의별 게 너무 많다. 저 이사를 하잖아요. 어차피 피디가 있으니까.
이건 뭐예요? 이게 뭐 긁히나요? 효자손이라고 하면은 진짜 날카로운 압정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네, 맞아요. 어, 또간집 재밌게 보세요.
망원동 아무래도 동네 주민이니까 망원.
아, 죄송해요. 그냥 죄송해요. 근데 오늘 저희가 합정편을 찍고 있는데 망원처럼 끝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언니가 도와주셔야 돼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벌써 핸드폰을 가져온다. 어.
저의 욕망의 항아리예요.
우와! 우와! 진짜. 너무 잘 찾아왔다. 이 픽을 하는 기준이 뭐예요?
일단 평점 삼 점 팔 점 이상인 데만 후기를 제한해 놓은 곳은 안 가고. 맞아요.
민심을 입막음해 놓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거 믿을 수가 없어요.
어, 어, 입번 끝도 하지 말라는 이런 데는 안 가시는구나.
네. 맞아요. 그-
그러면은 우리 언니 또간집 여기를 가야지 합정에 온 거다.
맞아. 어, 여기로 하겠습니다.
어,
낭만 식탁입니다.
낭만 식탁.
우삼겹 덮밥. 저는 청양고추를 이렇게 막 넣어서
와. 어, 지금 꼴딱꼴딱 삼키시네.
간이 좋아요. 밥에 끝까지 간이 훌륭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끝에 먹으면 싱겁거나 짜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
맞아요, 맞아요.
합정의 요약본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합정의 요약본이라기보다 약간 저의 영혼.
마소울.
예.
이 방송에 나가면은 반응이 어떨 것 같아? 합정 사람들이, 합정에 일하는 모든 분들이
사람들의 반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이것은 저의 소울이기 때문에.
어, 마소울은 안 되는데 이거.
합정은 그런 거예요. 남들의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
어, 마소울.
이게 바로 합정입니다.
어, 마소울. 그녀의 소울을 느끼러 갑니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저긴가? 여기네. 마소울. 안녕하세요. 여기가 너무 맛있다 그래서 혹시 저 혼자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될까 해서요.
손님들 안 불편하게만 찍으시면
그쵸, 그쵸. 그녀의 소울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나는 참 이런 오픈 키친을 되게 좋아해. 뭔가 이 음식을 기다릴 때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나는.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요구르트가 하나 먹고 싶은데요. <laughs> 어, 지금 우리 여자 직원분은 장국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성분은 어, 와사비, 와사비를 너무 멋지게 짜고 계십니다. 와사비를 저 보세요, 지금 덮밥 위에 토치질을 하셔. 그래가지고 불냄새가 지금 여기. 와, 저분은 일하는 게 좋나 봅니다. 저 보세요, 지금. 이거 월급날인가? 어머, 요구르트 왜 주세요?
저희 서비스
후식을 벌써요? <laughs> 예.
지어주면
아, 차라니.
근데 뜨거우니까 조심.
와, 우와, 향 봐봐. 와, 미쳤어. 우삼겹의 토치질한 향과 파향, 시치미 향도 나. 와, 또 언니가 청양고추를 넣어서 먹으라 그랬거든. 청양고추 한 솥 뿌렸습니다. 노른자를 먼저 또 터트리는 쾌감이 있다고. 이거 봐봐. 와, 아, 이거 봐봐. 와, 이 쌀 며칠 만에 먹는 겁니까? 속세 음식을 입에 넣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주 많이 먹을 거예요. 와, 와, 미쳤다. 얘 미친년이야. 얘 미친년이야. 그냥 미친년. 미쳤어 그냥. 누가 내 입에 토치질하는 것 같아. 풀향이 너무 많이 나고 우삼겹에 간장 베이스에 달짝지근한 양념이 돼 있는데 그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너무 좋아. 느끼하지가 않네. 히든카드 같아. 그리고 청양고추 꼭 넣어서 먹어야 돼. 맵찔이도 넣어서 드세요. 이거는 강요입니다. 드세요. 그렇게 드세요. 아, 좀 더 먹을게요. 야, 덮밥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 있나? 덮밥을 먹으면은 짜증이 나. 위에 토핑이 너무 모질라. 그래서 맨날 나중에는 맨밥만 먹어. 근데 여기는 고기가 더 많아. 그러다 보니까 양념된 고기가 더 느껴지는 거야. 언니가 이제 소울 소울 거렸잖아. 나는 그래서 그 도대체 무슨 소울인가 했어. 먹어보니까 아, 이게 합정의 소울이구나. 이 맛, 이 분위기, 신명나신 분들, 이게 소울이구나. 맛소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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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녕하세요. 잠시 얘기 가능한가요? 네, 여기 사시나 봐요.
여기서 일해가지고
합정에서 일을 하세요. 무슨 일 하시는지.
운동 가르치고 있어요.
와, 오늘 왜 이래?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운동 뭐 하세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면 어떤 운동을 혹시 가르쳐주고 계세요? 제일 싫어해요.
아, 왜?
제가 예전에 필라테스 배운 적이 있어요.
네.
필라테스 선생님을 너무 미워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세 개 더 이런 거 하면서.
그래, 마지막. 그래서 마지막 하면은 두 개 더. 혹시 필라테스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자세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다리가 많이 부으실 거 아니에요? 많이 돌아다니고 이렇게 발을 모아보셨다가 한 발만 앞으로 이렇게 나오세요.
네, 어, 다리 부종 심합니다. 네. 어.
그대로 살짝 앞으로 골반부터 다 숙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척추 다 펴세요.
어, 어머나.
배꼽 집어넣고.
아니요, 저기 돈 안 냈는데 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 너무 시원하다.
반대쪽, 반대쪽도 해야 돼.
어머, 해보세요, 해보세요. 여러분, 일로 오세요, 해보세요. 어, 아우.
이 허리랑 이 다리 이런 데가 너무 시원하네.
발 누르고. 엄지발가락, 뒤꿈치, 새꿈 다 누르고.
아니요, 저 돈 안 냈는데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사실 합정에 대해서 잘 몰라요.
네.
보통 합정에서 뭐 하고 놀아요?
뭐 이쪽에 라멘 성지잖아요.
라멘 성지가 있어요, 여기?
라멘집이 진짜 많아요.
여기에?
네.
근데 이제 관리하시는데 라멘 드셔도 돼요?
이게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먹고 나머지는 클린하게.
그 한 끼가 너무 소중할 텐데, 그죠?
네, 그래서 맛없는 거 먹기 싫어요. 진짜 싫어요.
아, 그치, 그치. 오늘 치팅데이입니다. 맛있는 것만 먹고 싶어요. 뭐 말도 안 되는 거 먹고 가면은 진짜 하, 저 앞에 똥 싸고 갈 거예요. 저 진짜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다이어트를 하는 풍자에게 정말 최고의 맛집 하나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 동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는 담택이라고 일본 라멘집인데 것 같은 다른 라멘들은 좀 헤비한 것도 많고 간이 너무 세고 이런 것도 많은데 담택은 그렇지 않고 되게 깔끔한 편이고 입에 남는 게 되게 개운해요.
담택? 어... 어. 라멘이 개운하기 쉽지 않은데 어.
맛있어요. 근데도 저기 저는 되게 많이 가가지고 열 번 이상 간 것 같아요.
거기서 꼭 먹어야 되는 메뉴.
저는 그냥 기본 차슈 추가하시면 너무 소중하니까 한 끼.
운동하신 분 맞죠? 아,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이 라면이었어요, 오늘. 매 컵누들만 먹고. 갈까요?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배고파. 너무 배고파. 또간집 촬영할 때는 오히려 더 먹을 거야. <laughs> 오늘 씨발 하얗게 불태울 거야, 내가. 어디야? 여기네. 어, 맛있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또간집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나도 대기를 하겠다는 뜻이겠지. 허락을 맡았어요. 여기 찍어주지 말래. 지금도 웨이팅 심해서 못 먹는데 제발 찍어주지. 안녕하세요. 근데 연예인분들도 진짜 많이 왔다. 여기 보면은 김태리 씨. 이거 봐봐. 이렇게 크게? 방식, 방식, 방식. 저분은 일 등을 한 번 한 적이 있잖아요. 면 추가가 무료래. 일 회 무료. 그리고 공깃밥도 무료. 그 대신 남기지만 말아달래. 근데 이건 사실 뭐 저랑은 상관이 없는 얘기죠. 개박살 납니다 이러다가 여기. 어.
뭐야? 사장님, 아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합정이 라면의 성지라고 하던데 맞아요?
합정 근처에서 처음 한국에 많이 들어왔거든요, 라면이.
그럼 사장님이 원조이신 건가요?
저는 원조보다 약간 밑에?
이 세대.
뭐 이 세대는 조금 제 자존심을.
아, 일 점 오 세대. 난 라멘이 이렇게 뭔가 밍밍하게 나온 거 처음 봤어. 이거 평양냉면 아니에요? 와.
와, 와. 맛없는 거 먹기 싫어. 진짜 싫어.
아, 좆됐다. 존나 맛있어. 내가 일본에서 계속 기다려서 먹었던 맛집이 있어요. 줄을 진짜 도로까지 서 있어. 거기보다 두 배 맛있어. 단언컨대 내가 한국에서 먹었던 라멘 중에 일 등이야. 이런 라멘이 있구나. 저는 라멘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면발이라고 생각해요. 일본에서 라멘은 면발을 진짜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 정말 누구나 좋아하는 꼬독꼬독하면서도 쫄깃쫄깃한 그런 면발을 가지고 있어요. 국물을 먹었는데 계곡 이런 데 가면은 능이버섯 막 넣고 해서 백숙 삼계탕 쫙 나오잖아. 그 맛이 나. 라멘에서. 근데 먹는 거를 편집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못 먹는 줄 알아. 다 먹었거든. 면 무료잖아. 면 추가시키자.
알겠습니다.
와, 이거 무료죠, 사장님?
예.
와, 국물이랑 같이 줘. 이거면 한 그릇이야, 또. 이거 봐봐.
와.
저 이거 지금 또 탑스타 왔다고 이렇게 지금 이, 이런 거 안 돼요.
아, 저희는 다 모든 분들한테 다 예.
야, 사장님 이거 어떡할라.
제가 직접 만들어서 그 단가가 좀 낮아서 무료로 드릴 수 있어요.
와. 면을요?
이 면도 직접 하고 있어요.
리필이 더 맛있어. 지금 방금 했잖아, 또. 아, 그리고 여기 육수가 너무 맛있어서 밥을 좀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와, 여기다가, 와, 미쳤다. 이렇게. 약간 푸드코트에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그 음식 같지 않아? 그지? 야, 밥 넣어야 돼. 밥 넣어야 돼.
알겠어요.
합정이 라멘의 뭐 성지라며. 여기가 라멘의 진짜 끝판왕 같아. 끝.
자, 가자. 저 앞에 뭔가를 저를 환영해 주시는 분들이 이리 오세요. 그래, 소녀들이여! 풍자가 왔다! 우리 언니 힙한 언니들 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여기 근처에서 일하세요?
네.
어떤 일 하시는지.
엔터.
오, 아니 근데 엔터에서 일하면 그렇게 연예인을 많이 볼 텐데 무슨 저를 보고 이렇게.
또 언니 나타나. 아니 너무 놀래서
연예인의 연예인.
아,
너무 놀래서 진짜 너무 놀래서.
저 캠핑 그거 다 봤어요.
유명한 사람 누구누구 봤어요? 얘기나 들어봅시다.
안투일.
어, 아, 기르분.
기리보.
네. 근처에 작업실이 너무 많아.
피식대학 분들도 맨날 회사도 있고요.
아, 오, 유명한 사람 다 다니네 여기. 나도 내일부터 합정에 어슬렁거려야겠다. 계속 카페 들고 이게 선글라스 쓰고. 요즘에 굉장히 핫하구나, 이 합정이 또.
제일 힙한.
세상 힙하다? 어떤 점이, 어떤 점이?
카페도 많고
카페 진짜 많고 술집도 진짜 많고.
어,
맛집이 많아.
맛집이 많아요? 그러면 다섯 분의 맛집이 다 다르겠네요?
하나로 통일되는 데 하나 있어.
오!
신김치 삼겹.
잠깐만. 아니, 아니 그 합정이 힙하다며요. 힙하면 약간 스파게티라든지.
아 거기가 김치가 힙해.
김치가 힙함?
레트로 히피죠. 김치랑만 먹는 곳. 김치가 맛돌이.
합정에서 신김치 생삼겹이란?
My life. 많이 가면 일주일에 한 세 번도 가게 돼.
와. 신김치 생삼겹 아십니까? 어떻습니까? 합정을 대표합니까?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 싸움 붙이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 그럼 있어요? 오! 잠깐 내려와 보실래요? 맞짱 뜨러 옵니다. 이리 오세요. 이쪽, 이쪽 가까이 오세요. 자, 신김치 생삼겹 맛있습니까? 맛이 없습니까?
맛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버터 삼겹살.
우와! 아니, 잠깐만. 가게 이름이 뭐죠? 아, 맞아.
합정 생고기
거기야. 합정 생고기 김치, 근데 김치찌개집인데.
거기 회식 많이 하는데 신김치가 훨씬 맛있어.
아.
근데 기, 그래도 신김치예요?
저 둘 다 가본, 가봤는데 그래도 전 버터.
네.
거기는 김치가 안 돼.
아. 근데 거기가 김치찌개집인데 어떻게 김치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니까
오! 무기는, 무기는 넣어주세요. 그 가위를 주시면 안 됩니다.
그 버터의 풍미를 잃을 수가 없어요. 거기는 김치도 버터에 볶아주는데?
아 김치는 돼지기름에 볶잖아.
와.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대국민 투표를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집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신김치 삼겹살, 손. 자, 내려주세요. 버터 삼겹살, 손 들어주세요.
네. 과자 신김치.
신김치 생삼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저기군요. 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입구에 써져 있어요. 체인점 없습니다. 가맹점도 없습니다. 다 써져 있어가지고. 우선 다녀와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맛집 프로그램이거든요. 어.
유튜브도 많이 보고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게 됐습니다. 사장님, 삼겹살 여긴 몇 인분부터 주문이 돼요? 아, 이 인분 주세요, 사장님. 여긴 몇 년이나 됐어요, 사장님?
여기 십육 년이
와, 십육 년. 십육 년을 지켜왔다는 거는 어, 요즘에는 사실 그 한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잖아. 근데 여기는 불판이 돌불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시즈닝을 해놓으시네. 안 그러면 내가 비계를 좀 잘라가지고 여기 발라야 되는데 그 비계는 누가 책임져 줄 건데? 내 소중한 한 점을 또 잃는 거잖아. 와, 와, 어. 어, 근데 삼겹살이 너무 좋다. 비계 반, 고기 반 이러고 너무 좋고 딱 그 우리가 아는 그 근본 그 삼겹살이 딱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삼겹살은 보면은 기름이 이렇게 흐르잖아. 그럼 뒤집을 때야. 이거 봐봐. 지금이야. 아, 신김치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돼지 기름에 이제 보글보글보글보글 그러고. 우와. 다 익었어요. 다 익었고 이게 지금 옛날식, 옛날에 이렇게 먹던 돌판이잖아. 이 불판이 계속 열을 주기 때문에 지금도 불을 껐는데 계속 익고 있잖아. 수분기도 날아가고 맛이 없어져, 고기가. 가겠습니다. 이걸 이제 싸 먹어야 돼. 아, 뜨거워. 국내산 쌀과 닭가슴살로 만든 간편한 한 끼. 또살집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집에서만 구매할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거예요. <laughs> 광고 보고 오셨나요? 이제 먹겠습니다. 아, 그 말이었구나. 고기가 질이 우선 너무 좋아요. 그 육질, 육즙, 그리고 어, 냄새도 하나 안 나고 딱 먹었을 때 그 맛있는 기름과 그 고소함이 팍 나잖아. 고기가 너무 고소해, 나는. 이제 먹어야 되겠잖아. 볶음밥. 사장님, 저희 볶음밥 좀 주세요. 해주시는. 아, 원래 해주시는 거예요? 고기는 얼마 정도 남겨야지 볶음밥을 할 수 있어요?
한 일 인분에 한 세 조각, 네 조각 정도?
아, 세네 조각.
아이고.
사장님,
어떡하죠?
삼겹살로 십육 년을 이렇게 성공하셨어요.
변함없이 그냥 먹고서 초심을 잃지 않고.
아, 그래, 나도 앞으로 십육 년, 이십육 년 해먹으려면 초심 다이어트 때려치겠어요. 와, 오코노미야끼인가요? 디저트 한 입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디저트잖아요. 아, 음. 와, 너무 맛있어. 깜짝 놀랐어. 야, 여러분. 집 앞에 삼겹살집이 다들 몇 개인지 알아요? 몰라. 근데 여기는 십육 년을 했대잖아. 그 흔한 거를. 얼마나 경쟁 상대가 많겠어? 이 합정에서 맛이 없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 또간집 합정편 풍자가 갈 또 갈집은 바로 <clears throat> 여기입니다. 아, 오늘 합정 대단하네. 소울 있는 데였어 여기. 그리고 오늘 아주 만족스러운 치팅데이였어요. <laughs> 배를 봐주시겠어요? 다 붙이기 시작했어요. 합정편 일 등은 담택이었습니다. 와, 육수도 진짜 최고. 깔끔하고 진하고 너무 좋았고 일본보다 훨씬 나은 저는 라면을 오늘 먹은 것 같아요. 정말로 그냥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에서 먹었던 라면 중에 역대 일 위였습니다. 아니요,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영 점 오 위였습니다. 포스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아, 벌써 뭐 벌써 만족이에요. 저. 어, 사장님 근데 큰일 났어요.
부끄럽네요. 네. 뭐 어떤 것 때문에?
하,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또간집 합정편 일 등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더 잘 되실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성심껏 이제 직원 뽑아서.
아, 왜 이렇게 밝아지셨어요 갑자기?
아, 돈 벌 생각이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자, 저희가 또 일 등에게 드린 선물은 또 또간집 일 등 포스터를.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하시니까.
대문짝만하게 걸어놓겠습니다.
어, 아니 합정편 일 등 하셨잖아요.
아, 저 지금 눈물을 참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소감이? 네.
지금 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어, 어, 울어주시면 안 돼요. 우세요. 우세요. 말로만 그러지 말고 제발. 리필 괜찮으시겠어요?
면 뽑다가 뭐 면에 파묻혀 죽어도.
어, 그러면 저는 방송이 나가기 전까지 바짝 한 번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가 얼마 전에 나와서 내가 이 얘기를 한다는 게 얼마 전에 인스타를 보고 있었어. 그 왓썸맨 박준형 오빠가 그 슬라임인 건데 그걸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 피디가. 준형 오빠가 먹어. 앞에서 피디가 안 먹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피디가 얼마나 믿음을 안 줬으면은 저거를 먹을까 했더니 그게 우리 피디더라? 우리 요즘에 진짜 내 집 마련 점점 어려워져. 여기서 내 집 있는 사람 얼마나 돼? 있어요, 집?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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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않아요? 있잖아요. 왜 구라를 까요?
야! 야! <laughs> 맛의 고장 여수입니다. 여러분, 풍자가 왔어요. 헛 웃음이 나네. 오늘 새벽 네 시부터 열다섯 시간을 이제 넘고 있는데 제발 여수 밤바다만 보지 말게 해주세요 했는데 여수 밤바다입니다. 여수 밤바다.